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성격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서 정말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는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이처럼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은 쉽지 않지만 나를 함부로 대하는 나쁜 관계부터 제대로 대처한다면 인간관계에 감정 소모도 덜하고 상처도 덜 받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만만하게 보는 세 가지 신호와 나쁜 관계 대처법 네 가지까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그들은 얻어먹으려고만 합니다. 만날 때마다 매번 돈이 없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집값 사정을 고려해 밥을 여러 번 사주었더니 이제는 당연히 내가 사줘야 지속되는 만남이 되었습니다. 형편이 어려워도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은 매번 얻어먹는 것이 미안해 아예 만남을 피하거나 태도에서부터 고마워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은 당신의 계속되는 호의를 미안해 하기는커녕 당연하다고 느낍니다. 여행도 다녀오고 골프도 치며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해놓고 나 만날 때만 돈 없다고 징징대는 것을 보면 화가 솟구쳐 오릅니다. 이러한 행동은 당신을 만만하게 여기고 계속 빌붙어 먹으려는 신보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상대방의 입장은 아랑곳 없이 자기 마음대로 상대방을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도 밥을 매번 사준다는 것이 부담일 수 있는데 그저 나보다 돈이 많다, 나이가 많다, 가족이다라는 다양한 이유로 당연히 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는 다른 사람의 호의에 빌붙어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 하는 거짓 근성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늘 이해득실을 따지며 자기에게 득이 될 만한 한 상대를 물색합니다. 그리고 본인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지갑을 여는 일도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과 관계가 지속된다면 그들은 당신을 단순히 돈이 나오는 ATM기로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 돈과 같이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 받기만 바라는 사람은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사사건건 깎아내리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든 칭찬보단 오직 상대의 단점만 꼽아 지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를 깔보고 무시하면서 무조건 토를 달고 보고 어떤 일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그 사람의 성과와 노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깎아내리기로 일관하는 사람들 말이죠. 그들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말하지만 정작 도움은 안 되고 기분만 상합니다. 물론 가까운 사이라면 상대를 위해 따끔한 충고 정도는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부족한 부분이 있고 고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 정확히 지적해주는 사람은 귀인이 하지만 귀인을 빙자해 타인을 깎아내리며 자신의 자존감을 채우려는 것이 목적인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매번 타인 앞에서 나를 욕하고 비하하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상대를 위하는 척 가장해 계속해서 본인의 우월감을 증명하려 합니다. 당신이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시도했을 때 그게 되겠냐며 무시하면서 당신의 열정을 빼앗아 갑니다. 우리는 직언하는 사람과 비난하는 사람을 잘 구분합니다. 이건 그들의 말투와 행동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느꼈을 때 진심으로 나를 위해 하는 말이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여러 번 잘못을 일러주고 눈 감아줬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면 그들은 그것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다이어트나 금주 같은 큰 노력이 필요로 하는 것들은 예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실수는 당신에 대한 배려와 예의를 말합니다. 만약 그들에게 당신이 정말 중요한 사람이었다면 당신이 지적한 잘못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까요? 그 문제만큼은 고쳐보려는 성의는 보였을 겁니다. 예를 들어 시간 약속을 매번 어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 약속을 제대로 안 지키는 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피해를 보기도 하고 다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들이 약속 시간을 안 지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심리는 간단합니다. 바로 그래도 되니까입니다. 여태껏 본인은 시간 약속에 늦어서 피해 본 게 없고 오히려 일찍 나가면 본인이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 사람도 늦으면 손해보는 자이거나 중요한 자리에서는 시간 약속을 잘 지킵니다. 이런 안 좋은 행동이 반복적으로 쌓이면서 버릇이 되어 버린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잘못된 버릇을 온전히 감당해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몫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부터 나쁜 인간관계 대처법 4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관계에 과도한 노력은 독이 됩니다. 나쁜 영향을 주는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정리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형식적이고 의미 없는 관계라도 유지하는 것이 아예 친구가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사회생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하는 내 마음대로 피할 수 없는 관계인데 이 내용은 조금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형식적인 관계라도 굳이 이어가려고 하는 분들을 보면 살다 보면 언젠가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어야 마음이 놓인다고 합니다. 그러나 내면에 여유가 있어야 좋은 사람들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를 만만하게 보며 힘들게 하는 관계를 정리해야 비로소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기존의 인간관계 때문에 과도한 노력과 에너지를 쏟느라 진짜 귀인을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는 필요합니다. 상대와의 갈등이 있음에도 괜히 소란 떨었어 사이가 불편해질지도 몰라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문제를 회피하거나 양보하는 것이 최선이야 혹은 참고 넘어가자라고 생각하는 것은 비겁한 태도입니다. 그렇다고 상대에게 화를 내거나 싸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에게 수치심을 주는 이들에게는 앞으로 예의 있게 대우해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비즈니스 관계에서 무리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명확히 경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해가 되는 관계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지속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는 미련 없이 정리하는 것이 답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사람 가끔 만남에도 상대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 얘기를 하는 친구 등 이러한 악연은 참지 말고 단호하게 절연하길 바랍니다. 네 번째, 때로는 무시가 답입니다. 앞서 말했던 직장 상사나 동료처럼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해야 하지만 악의적인 공격을 받는 상황이라면 그저 무시하는 것이 현명한 대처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런 공격이 사실은 겁먹을 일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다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에 대해 무관심한 태도로 일관하며 처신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인간관계는 삶의 큰 선물이자 인생을 살아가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중 나를 아프게 하고 괴롭히는 관계도 존재하죠. 소수의 관계라도 엉킨 실타래처럼 꼬여버리면 과감하게 잘라내고 다시 묶는 것이 인생이라는 전체 실타래를 잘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나쁜 관계를 참지 말아야 하는 진정한 이유이기도 하죠. 역설적으로 우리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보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더 신경 쓰고 시간도 더 사용합니다. 이제부터는 그 에너지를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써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